안녕하세요. 연수입니다. 다시 저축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계획 영상도 얼른 찍어야 되는데 오, 새해가 된 지 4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네, 벌써 적응을 해버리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저축 간단하게 해줄 거고요. 제가 최근에 돈을 바꿔왔습니다. 돈을 바꿔오면서 다시 요 디노 저축 여기다가 속지를 채워넣고 여기 약간 가계부처럼 쓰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짠! 이렇게 새로운 만원짜리들도 들고 왔습니다. 뜬금없는데 이 하나은행 캐릭터가 엄청 귀엽더라고요. 네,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명세표를 받고 싶지 않았는데 주길래 받아왔는데 이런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었습니다. 어쨌든 네, 원래는 첫 주 저축을 5만 원으로 해주려고 했어서 여기 5만 원짜리를 이렇게 넣어놨었어요. 그래서 우선 얘부터 여기 있는 돈이랑 바꿔줄 건데요. 6만 원 총 환전해 왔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우선 이렇게 해놓고 네. 제가 아침에 영상을 찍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정신이 좀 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돈들을 다 바꿔줄 건데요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속이 다 시원하네요. 네. 이렇게 하면 제가 저축할 돈이 다시 생겼습니다. 1,000원짜리들이 많아지니까 저축을 하기 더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놓고 많이 채운 데에서 우선 돈을 바꿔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. 이렇게만 바꿔줘도 훨씬 덜 빵빵하니까 여기도 안 바꿔줘도 되고 여기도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, 딱 10,000원. 환전해주려고 바꿔온 거여가지고 엄청 기대했어요. 금액적인 변화가 큰 건 아닌데 꾸준히 하는 데에 의의를 두는 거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근데 또 이렇게 1,000원이 아니라 이걸로 바꾸고 나니까 <laughs> 뭔가 형편없어 보이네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10,000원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세 칸밖에 안 남았나 봅니다. 오늘 저축을 해주면 꽉 차는 게 제법 있겠어요. 네, 우선 1,000원짜리로 이렇게 전부 다 바꿔줬고요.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적지 않은 금액, 막 많지 않은 금액만 딱 저축을 해줄 겁니다. 동생이 제가 여기 저축했던 돈을 뽑아갔거든요. 자기 그 코인 빨래방 가야 한다고? 네, 10,000원짜리 <laughs> 가져갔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두 번째 칸에다가 오늘은 좀 돈을 채워주고 시작을 할게요. 금방 어디 갔어? 네. 네. 여기는 도대체 언제 다 알 수 있는 건지. 여기 5,000원 채워주고 싶어서 5,000원짜리 하나 꺼내서 이거 바꿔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것도 10,000원짜리로 바꿔줄게요. 돈을 또 마음대로 넣어놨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새해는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고 계시나요? 저는 좀 걱정되는 부분들도 있고 뭔가 마음적으로 고민스러운 부분들도 있고 되게 복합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나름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새해라는 게 가끔은 좀 벅차게 느껴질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모두가 다 뭔가 새 출발하는 느낌이잖아요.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행동해도 되나? 이렇게 행동하는 게 새 출발에 어울리나? 아, 남들은 이렇게 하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좀 괴로워지는 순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여행 갈 날이 멀지 않았어요, 제가. 그래서 오늘 가볍게 여기 2,000원 먼저 저축을 5,000원 먼저 저축을 해줬고요. 여기에는 한 줄이 나왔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. 얼마를 해줄까요? 써주겠습니다.
오늘 1월 4일 저축 목록 세이빙 박스에 5,000원. 3, 4, 5, 6, 아예 다 채워버릴게요. 이거 6칸밖에 안 남아서 하고 털어내는 것으로. 아, 드디어 다 채웠어요. 저 다 채운 거 처음 봐요. 오, 다 채웠습니다, 여러분. 다 채웠어요. 넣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 목적저축 여행 칸에 3만원 완. 네. 그리고 여기도 3,000원 채워서 3만원 완. 머그샷도. 아, 이렇게 하면 지금 14,000원 저금한 겁니다. 1,000원만 더 저금해주면 되는데 목표는 15,000원이었어요. 근데 5,000원, 그다음에 여기 벌써 6,000원, 3,000원, 9,000원에서 14,000원 써서 1,000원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현금생활 클럽 잔돈 모아 부자되자 저축에 돈 넣어주려고 했어서 오늘 1,000원 넣을 수 있네요. 저는 아까 2,000원 비어있는 줄 알고 2,000원 넣어주려고 했습니다. 그럼 여기다 1,000원 넣어서 딱 금액 맞춰서 할 수 있겠네요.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맨날 맨날 하고 있어요. 진짜 로또 맞고 싶더라고요. 로또 맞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
로또에 맞으면 저는 우선 집을 살 거고요. 만약에 이제 그 중에서 대부분을 투자해서 집을 하나 사고 자가로, 또 투자가 금액이 아니라, 아니 투자 개념이 아니라 그냥 집만 딱 사서 거기서 살고 싶어요. 저는 뭐 결혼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혼자 사는데 집이 꼭 되게 필수라고 생각해요, 저한테. 그래서 집 하나 얻어서 거기서 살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무도 나한테 준다고는 안 했지만, 그리고 뭐 집 욕심 말고는 딱히 딴 거 사고 싶은 건 없는 것 같은데, 부모님 좀 드리고 돈 남은 거는, 그 다음에 그래도 돈 남으면 동생도 조금 주고, 그래도 조금 남은 거는 이거를 이제 수입을 불릴 수 있는 어딘가에다 넣어놓고 계속 수입이 불어나게 한 다음에 그 불어나는 수입들로 뭐 투자를 꾸준히 해서 또 불어나는 수입을 만들어서 그런 돈으로 이제 제가 사고 싶은 거 살 것 같아요. 제가 짜잘한 거 사는 거 좋아하니까 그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마음 놓고 경제활동 안 하고, 아니면 하고 싶은 경제활동만 하면서 그림을 그린다던가 이런 거. 제가 꿈꾸는 삶입니다. <laughs> 말로 해놓고 보니까 형편없네요. <laughs> 잔돈 모아 부자 되자 저축에 1,000원 넣어줬습니다. 두 가지 저축을 완성을 해서 이거 돈을 꺼내서 통장에 넣어주고 싶은데 우선 그 마음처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또 오늘은 세이빙 박스에도 하고 여기 목적저축도 해서 채우고 잔돈 모아 부자되자 저축에도 해서 마음의 부채가 좀 적습니다. 저축 금액을 늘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제가 가계부처럼 사용하던 원래는 메모를 가계부처럼 살짝 쓰긴 썼었는데 뭔가 각 잡고 쓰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가계부 레이아웃을 여기다 새로 짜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시작은 해놨는데 지출 금액이 원체 크고 고정 지출이 크다 보니까 이 칸이 될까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우선 여기다가 해보고, 그다음에 이게 뒤에 이런 식으로 줄 칸이랑 메모 칸이 있거든요. 이것도 고전 문구입니다. 여기다가 조금 계획을 짜보고, 그다음에 다른 분들 하시는 것처럼 뭐 소비 tracker도 해보고 하려고 이제 여기다가 새로 넣어놨어요. 그것도 관련한 영상을 찍어서 올릴 생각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 남은 한 주 즐겁게 보내시고, 영상이 아마 주말 전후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행복한 주말 되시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